이춘향이요. 구독! 자, 오늘은 바로 짜란! 배틀그라운드를 할 것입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이번에 새로 패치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그 패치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나?
혼자 하고 싶지만 혼자 하면 절대 저는 바로 죽을 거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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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4명이서 할 건데 한 명씩 자기소개하죠.
네. 안녕하세요. 레드 사과몽입니다.
그 다음 사람 누구죠?
안녕하세요. 파랭이 도복입니다.
색깔이 다 있나요? <laughs> 그 다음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주황이 빠년입니다.
<laughs> 색깔이 다 있군요. 여러분, 오늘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아십니까?
네, 네, 핑크님 압니다.
아, 저는 핑크입니까? 아, 일단은 첫 번째 패치가 그거라는데 그래픽이 최적화가 됐대요.
어떤 거요? 진짜요? 그럼 이제 렉 안 걸리게 게임할 수 있는 거예요?
오,
모르겠네요. 깔깔깔깔. <laughs> 저는 항상 낮음으로 해서 그래픽이 최적화된지 모르겠어요.
깔깔깔깔. 네.
어, 이거
어?
그럼 춘향이 한번.
약간
새로운 날씨 같은데요?
근데 굉장히 하늘이 맑은데?
밝아졌어요. 약간 밝아졌어요.
야, 이거 하늘 마인크래프트 shader 한 느낌이잖아.
오.
<laughs>
우와.
와, 진짜 맑다, 근데 하늘.
아니, 춘향님 이거 보세요!
와.
뭐죠?
선생님 뒤에 보세요. 뒤에 비행기 뒤에.
비행기 문이 열렸어요!
<gasps> 흰 머리 때문에 안 보여요.
비행기 뒤에 봐보세요.
이 친구 내렸으면 좋겠는걸요?
네?
<laughs>
아, 이거 3인칭으로 보여도 돼요. 3인칭.
3인칭으로도 볼 수 있어요?
네, 3인칭
네네.
V.
문이 열렸는데
아, 맞네.
V.
이따가 다시 보죠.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laughs> 이거 열리는 거 너무 멋있었는데 그걸 안 찍으셨네.
진짜네. 우와, 쩐다.
떨어진 느낌이네요.
맵 보니까 아군이 어디로 간지 보이네.
그렇네. 낙하산에 화살표가 있네.
아, 오른쪽 아래 보면은 화살표로 아군이 어디로
그래, 벌써 총소리가 납니다.
레드 도트만 주면은 권총으로도 잘 쓰면 주면은 권총 수 있어.
뭐야? 뭐야? 헉, 뭐야?
왜요?
왜요, 왜요?
뭐죠?
님들 걸어다니면서 템이 먹어져요.
진짜요?
오, 좋은 패치네요, 그거는.
우와, 뭐야? 죽는 모션도
맞지?
그러네요.
달라졌어. 너무 빨라진 거 아니야?
춘향이 저 보세요. 헛!
오, 오,
헛!
<laughs> 뭐야?
오, 앞에 사람 있어요.
<laughs> 아!
어딨죠?
저 수류탄 던집니다.
되게 가까이서 소리가 들렸는데?
수류탄! 수류탄!
왜? 괜찮아요.
다들 살아서 다행이에요. <laughs>
<laughs> 어디죠?
저 도망갈래요. 여기, 여기.
춘향님, 권총에 배율 낄 수 있어요.
네. 권총에 배열을 낄 수 있다고요?
네.
세상에나, 세상에나.
제가 권총이 없는걸요? <laughs>
아니에요. 뻥이에요. 사실 배율 안 껴져요. 레드 도트까지밖에 안 되나 봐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방금 실험했는데.
어, 맞아. 춘향님, 춘향님.
네.
이쪽에 새로운 곤충 있어요, 새로운 곤충.
어디요, 어디요?
갑시다. 새로 나온 권총.
여기, 여기, 여기 봐.
땅바닥에 냅두세요.
갑시다.
저도 볼래요.
가만히 냅두세요.
<laughs> 저도 볼래요.
바닥에 냅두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핫!
핫!
배낭 드세요, 배낭 드세요.
그래.
어느 게 새로운 권총이죠?
그 앞에, 배낭 앞에, 배낭 앞에.
아, 이게 새로운 권총인가요?
네네, 그게 새로운 곤충이에요.
오.
오, 새로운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9mm 탄으로 한번 써보세요.
아, 아파.
이름이 P18C네요. 분명히 총을 쏘는 것 같네요.
P80.
다들 건물 안으로 들어오세요!
아, 아파요!
오케이, 제가 권총을 쏴보겠습니다. 도봉님 빨리 눈앞에 와주세요.
<laughs> 예?
<laughs> 권총이 얼마나 잘 때려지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꼭 사람을 떼야 돼.
가만히, <laughs> 가만히 있어 주실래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이쪽이.
여기도 있어.
아, 뭐야. 아, 깜짝아.
피 얼마나 날죠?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laughs>
근데 왜 둘 다 저를 겨냥하시죠?
아, 레드 도트? 아, 배율은 안 되고. 오, 레드 도트가 되네, 진짜. 우와, 레드 도트가 주황색이네.
오.
그러면 좀 더 권총을 쏘기 편하죠, 권총이.
뿅!
아야!
<laughs> 오케이, 제가
이게 17발이나 연발이 된대요.
치료할 수 있는 거 줄게요. 붕대 드세요, 붕대.
꾹 눌러보세요, 꾹 눌러보세요.
오!
꾹 눌러보세요. 안 되네. 연발로 바꿀 수 있나?
아, 오케이. 오!
오!
다 맞으면 죽나요?
오! 오!
오! <laughs>
오! 이거 그러면은 UMP가 필요 없겠는데요? 점점 회색으로 변한대요.
<laughs>
피 한번 깎아보세요.
기다려보자. 기다려보자. 엉덩이 찰싹.
오, 두근두근거린다. 두근두근거리는데?
엉덩이 찰싹. 엉덩이 찰싹.
어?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색깔 변하는 것 같아. 진짜 색깔 변하잖아.
살려줘요?
색깔 변했죠, 변했죠, 변했죠.
여러분, 눈앞이 해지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네, 오토바이 소리가 좀 바뀌었어요.
오.
님들 그거 암?
네?
차량 조작이 좀 더 매끄러워진 거?
아, 그런가요?
진짜요?
뭐야. 비켜주세요. 저 오토바이 탈래요. <laughs>
오토바이 소리가 약간 바뀐 것 같아요.
어디?
그게 속력이 올라갈수록 소리가 강렬해집니다.
아, 진짜요?
오토바이가. 네.
올려!
한번, 그러면 세게 달려볼게요.
오빠 달려! 야, 오빠 달려!
오, 오, 진짜 이름 <laughs> 소리가 바뀌네.
오빠 여기 아픈 곳이야! 오빠 여기 아픈 곳이야!
<laughs> 패치가, 오, 빨간색 아직 있는데?
저 있다. 빨간색 안 사라졌네? 어?
먹고 오세요.
물속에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진짜 무섭겠다. 오, 와, 진짜 좋은 거 있어.
아니에요.
와, 이거 먹어도 되나?
뭐죠?
뭐야, 뭐죠?
와.
뭐죠?
저도 구경만 할게요.
저 볼래요.
구경만.
벌써 꺼냈는데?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어디로 가자.
가자!
보급이 어디로 떨어질까요?
아, 비행기가 아직 안 나와서.
비행기가 아직 뜨질 않아서.
떨어질 것인가? 여러분, 핑 지우지 마시죠.
저 뭐예요, 저 왼쪽?
뭐야?
왼쪽?
뭐?
저 건물 뭐예요?
저 뭐야?
뭐?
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왼쪽에 저 광고 뭐예요?
뭐지, 이거?
이거 뭐야?
뭐지?
<laughs>
아, 이제 맞다. 부서질 수 있는 오두막이 생겼다고 했어요.
아, 이거 다 부셔지는 거예요? 주먹으로 쳐봐.
네. 부셔, 부셔.
야.
주먹으로는 안 부셔지나요?
그런 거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네요.
야. 아, 이걸 주먹으로.
부셔지는 거 보고 싶은데. 비행기다, 비행기다.
과연? 떴다!
보급이다!
내린다.
달려!
Let's go!
이쪽, 이쪽, 이쪽.
노란색이 맞췄어. 노란.
아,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자, 춘향님이 먹어주세요.
오케이.
아야!
<laughs> 뭐가 있죠?
아. 오, 에미사구가 있네요.
에미사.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대 보여주고. 뭐 안 보여, 거긴 안 보여. 밑으로 내려봐.
보여?
삼각대 생기죠?
오, 맞네. 우와, 멋있다.
그다음에 이게 삼각대가 반동을 잡아줘요.
아, 진짜요?
네네.
많이 나오나요?
하나는 나온 것 같아요.
잼토바이다, 잼토바이.
네, 아예 안 좋을 때도 있어요.
다들 조끼 보고 뛰어가네요.
다들 뭐 하시죠?
<laughs> 네네.
총이 하나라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왜죠?
왜죠?
저 집으로 텔레포트 했거든요? <laughs>
네? 뭐야?
죄송합니다. 치려고 한 건 아닌데 죄송합니다.
왜 안 떨고?
이미 또 떨궜나봐요.
떨구고 갔나 보다.
떨어뜨린다!
떨어졌다,
떨어뜨렸다!
떨궜다.
떨어졌다.
떨어뜨렸다!
달려!
갑니다.
여기, 여기, 여기.
갑니다.
이쪽. 빨간 핑 쪽.
우후! 야, 빨간 핑, 빨간 핑. 빨간 핑이 오면 되겠네.
네.
와!
뭐 떴죠?
와, 와! 새총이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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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시 뒤에, 다시, 뒤에, 다시. 어머해라, 어머해라, 어머해라.
아이고, 미안, 아이고. <laughs> 아이고.
새총이야, 새총이야! 다들 빨리 차 타고 튀어!
대충이에요?
새총이야! 한번 쏴보자, 다 같이!
어떻게, 빨리 튀어요, 춘향님 우선 튀어요, 춘향님 튀어요.
나는
홀로다.
새총이야, 새총?
새총, 새총!
홀로다. 깨졌다.
보자!
빨리 봐줘, 새총, 새총!
새총, 새총! 와! 와, 새총이다! 오, 쏴봐, 쏴봐!
새총 땅바닥에 놔볼게요. 한번 보죠.
네, 네. 오, 오, 어디 갔어? 보자, 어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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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풀스펙.
오, 오, 아름다워.
생긴 거는 비슷비슷하네.
오.
<laughs>
빨리 껴봐, 껴봐. 춘향 껴봐. 쏴봐, 쏴봐.
오케이. 우와, 소리 봐. 들립니까?
배율 낄 수 있어, 그거? 껴져?
뭐야, 꼈나? 다른 데 꼈네? 안 껴져, 안 껴져, 안 껴져.
아, 뭐야, 뭐야. 안 껴져?
아니, 껴지나? 아, 껴져, 껴져, 껴져. 안 껴져.
아, 8배만 못 낀대.
<laughs> 8배만 안 껴진다. 2배는 껴져. 한번 쏴볼게.
네.
이게 단발이고, 이게 연사.
오, 오른쪽에.
우와. 우와, 엄청 하늘로 튀는데?
오, 오, 좋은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든 모습도 봐볼게요.
자, 어때요?
오.
멋있어요?
오.
어때요?
굉장히 가볍게 생겼네.
<laughs> 아이씨.
오, 한번 쏴보시죠.
오, 이배를 깨어있는 거 그대로 줬구나.
단발.
단발.
아, 파밍했어, 파밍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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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소음기를 달면은 앞에 수직 손잡이가 사라진대요. 소음기만 낄 수 있.